진원하고 밀신정 즉현무진신 현재 삼보대성존 일일부술에 옴바라요 옴바라요 옴바라 성급진원 수리 수리 마수리 수리 사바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수리 수리 바수리 수리 사바하 오방내외 아니제 신진원 남 삼만다 어따나 몸도로 도로진미 사바하 남 삼만다 어따나 몸도로 도로진미 사바하 남 삼만다 못다나 몸도로 도로진미 사바하 개경계 부상 심신미 묘보 백천만관단주 악음문견 득수지 원해를 진실을 개법장진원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나무 묘보연화경 묘음보살품 이십사일나라 그때 석가모니 불께서 대흰상인 육계에서 광명을 놓으시고 또 미간의 백고상에서도 광명을 놓아 홍방으로 백팔만원 아유타항아의 오래 같은 여러 부처님 세계를 비추셨다. 이와 같은 수를 지나서 한 세계가 있으니 그 이름이 정광장엄이요 그 나라에 또한 부처님께서 계시니 이름은 정화수 왕지열애응공정변지 영행조선서세간의 부상사 초장부처인사 불세존이며 하양없고 가없는 보살 대중들이 그 부처님을 공경하여 둘러섰고 부처님께서는 이들을 위하여 설법하시니 석가모니불의 백호상의 광명이 그 국도를 두루 비추었다. 그때 일체정광장엄국도 가운데 묘음이라 하는 한 보살이 있었으니 오랜 옛날부터 많은 덕의 근본을 심어서 한량없는 백천만억 부처님을 친근하여 매우 깊은 지혜를 성취하였다. 그리고 그 묘당산 삼매 법화삼매 정덕삼매 수광의 삼매 보현삼매 지인삼매 일체중생원 삼매 집일체공덕삼매 정정삼매 신통유희삼매 해거삼매 장엄왕삼매 정광명삼매 종장삼매 불공삼매 일선삼매 여시등 백천만억 항하사등 제대삼매 등의 백천만억 항하의 불에 같은 여러가지 삼매를 얻었다. 석가모니불의 광명이 그 봄에 비치니 곧 정화수왕지 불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제가 마땅히 사바세계에 가서 석가모니불께 예배 친근하고 공양하며 문수사리 법왕자보살과 약왕보살과 용시보살과 수왕화보살과 상행의 보살과 상엄왕보살과 약상보살을 친견하겠습니다. 정화수왕지불께서 묘음보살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저 국도를 가볍게 그리고 하열하다고 생각하지 말라. 선남자야, 저 사바세계는 높은 곳과 낮은 곳에 있어 평탄치 않으며 흙과 돌의 여러 산이 있고 흐름이 충만하여 부처님의 몸은 아주 작고 많은 보살들도 그 모양이 또한 작으니라. 그러나 너의 몸은 사만 이천 유순이요 너의 몸은 육백팔십만 유순이니 너의 몸은 제일 단정하고 백천만의 복이 구족하고 광명 또한 특수하지만 너는 저 세계에 가서 그 국토를 가벼이 하거나 또는 부처님과 보살들을 하열하다고 생각하지 말라. 묘음보살이 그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제가 지금 사바세계에 가는 것은 아이 여래의 큰 힘이며 여래의 신통유익이며 여래의 공덕이며 여래의 지혜와 장엄입니다. 묘음보살이 자리에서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몸은 동요하지도 아니하며 삼매에 들어 그 힘으로써 비사굴산에서 가까운 법자에다 팔만 사천의 여러 가지 법의 연꽃을 변화로 만드니 줄기는 연부단금이요 잎은 백은으로 되었으며 꽃술은 금강이요 꽃받침은 견수갑으로 되어 있었다. 그때 문수사리 법왕자가 이 연꽃을 보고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지금 저 상소는 무슨 인연입니까? 천만 가지 연꽃 줄기는 연부단금이고 잎은 백은이며 꽃술은 금강이고 그 꽃받침은 견수갑부입니다.
그때 석가모니불께서 문수사리에게 말씀하셨다. 묘음보살 마사리 정화수왕지불의 국토에서 육만 사천의 보살들에게 둘러싸여 이 사바세계에 와서 나를 공양하고 친근하며 예배하고 법화경을 들으려 하느니라. 문수사리가 다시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이 보살은 무슨 선한 근본을 심었으며 무슨 공덕을 닦아 이렇게 큰 신통력이 있으며 또 무슨 삼매를 행합니까? 원하옵나니 저희들을 위하여 이 삼매의 이름을 말씀해 주시옵소서. 저희들도 이런 삼매를 닦고 행하려 하며 그리고는 그 보살의 색상의 크고 작음과 이의와 나아가고 머무름을 보려 합니다. 원하옵나니 세존께서 신통력으로 저 보살이 오는 것을 저희들도 볼 수 있게 하옵소서. 그때 석가모니불께서 문수사리에게 말씀하셨다. 여기 오래전에 열도하신 다보여래께서 마땅히 너희들을 위하여 그의 모양을 나타내어 보여주시리라. 그때 다보불께서 저 보살에게 말씀하셨다. 큰 남자야, 어서 오너라. 문수사리 법왕자가 너 보기를 원하노라. 그때 묘음보살이 저 나라에서 팔만 사천의 보살과 함께 오니 지나는 여러 나라는 여섯 가지로 진동하였고 칠보로 된 연꽃이 비오듯이 내렸으며 백천가지 하늘 기약과 북이 저절로 울려 퍼졌다. 이 보살은 눈이 광대하게 가 푸른 연꽃잎과 같아서 백천만 개 달을 합한 것보다 그 얼굴이 더 단정하고 신금색의 몸은 한량없는 백천의 공덕으로 장엄되어 위덕이 치성하고 광명에 아주 밝게 비치며 여러 가지 모양을 잘 갖춰 달아연의 견고한 몸과 같았다. 칠보의 좌대에 앉아 허공에 오르니 그 높이가 칠다라수이며 여러 보살 대중이 공경하여 둘러싸서 이에 사바세계에 찾아올세기다불산에 이르러 칠보의 좌대에서 일어나 내려서 석가모니 불께 미리 머리 숙여 예배하고 천만냥이나 되는 영락을 받들어 올리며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세여, 성화수왕지불께서 세존께 분안드리기를 조그만 병도 조그만 고뇌도 없으시며 이그가 자유로우시고 안락하게 행하십니까? 사대가 잘 조화됩니까? 세상 일을 가히 참을 수 있으며 중생을 쉽게 지도하십니까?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과 질투와 인색함과 교만함은 많지 않습니까? 부모에게 효도하지 않으며 사문을 공경하지 않는 일은 없습니까? 삿된 견해나 착하지 못한 마음으로 호적에 빠지는 일은 없습니까? 중생이 모든 마군이나 원수를 잘 항복합니까? 그 이미 별도하신 다보여래께서 칠보탑과 함께 법을 들으시러 오십니까? 하셨습니다. 세존이시여, 지금 지금 다부불의 몸을 뵙고 뵙고자 하오니 세존께서는 그 부처님을 친견토록 해주시옵소서. 그때 석가모니불께서 다부불께 말씀하셨다. 여기 묘음보살이 친견코자 합니다. 다부불께서 묘음보살에게 말씀하셨다. 훌륭하고 훌륭하도다. 내가 등에 석가모니불을 공양하고 법화경을 들으며 문수사리 등의 보살을 만나려고 여기에 왔구나. 그때 화덕보살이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이 묘음보살은 어떤 선근을 심었으며 무슨 공덕을 닦아서 이런 신통력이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화덕보살에게 말씀하셨다. 과거에 부처님께서 계셨으니 이름이 운내음왕 타타아가도라 삼맥삼볼타였으며 나라 이름은 현일체세간이요 법의 이름은 희견이었으니 묘음보살의 일만 이천 년 동안을 십만 가지 기약으로 운내음왕불께 공양하고 아울러 팔만 사천의 칠보의 발우를 받들어 올린 인연의 과보로 지금 정화수왕지불의 국도에다고 이런 신통한 힘을 얻었느니라. 화덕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그때 원래 음왕불 계신 곳에서 기약으로 공양하고 보배의 그릇을 받들어 올린 묘음보살이 어찌 다른 사람이겠느냐. 바로 이 묘음보살 마살이었느니라. 화덕아 이 묘음보살이 일찍이 한량없는 여러 부처님을 공양하고 친근하여 오래도록 덕의 근본을 심었으며 또한 항하의 모래같이 많은 백천만억 나유타 부처님을 만나 되었느니라. 화덕아 너는 다만 묘음보살의 그 봄이 여기에만 있다고 보느냐. 이 보살은 가지가지 봉을 곳곳에 나타내서 여러 중생들을 위하여 이 법화경을 설법하느니라. 범천왕의 몸을 나타내거나 제석천의 몸을 나타내며 혹은 자재천의 몸을 나타내거나 대자재천의 몸을 나타내며 하늘 대장군의 몸도 나타내고 비사문천왕의 몸도 나타내며 혹은 천년성왕의 몸, 여러 소왕의 몸, 장자의 몸, 거사의 몸, 관리의 몸, 바라문의 몸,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의 몸을 나타내며 또는 장자거사의 부인 몸으로도 나타내며 혹은 관리의 부인 몸, 바라문의 부인 몸, 동남동녀의 몸으로도 나타내며 혹은 하늘용 야차간달바 아수라가로라 긴나라 바호라가 등 사람인 듯 아닌 듯한 것 등의 몸으로 나타나 이 경전을 설하며 여러 지역의 적생들과 어려운 환난 가운데 있으면서 다 능히 구원하며 또는 왕의 후궁에서 여자의 몸으로 변하여 이 경전을 설하느니라. 화두가 이 묘음보살은 능히 사바세계의 모든 중생을 구원하느니라.
이 묘음보살이 이와 같이 가지가지 변화로 몸을 나타내며 이 사바세계에서 중생들을 위하여 이 경전을 설법하지만 그 신통력이나 지혜는 조금도 감소되지 않느니라. 이 보살이 약간의 지혜로의 사바세계를 두루 밝게 비춰 일체 중생들로 하여금 각각 알게 하며 시방의 양화모래 같은 세계 가운데 가운데서도 역시 이와 같이 하느니라. 만일 성문의 몸으로서 지도할 이에게는 성문의 모습을 나타내어 설법하고 독지불의 몸으로서 지도할 이에게는 독지불의 모습을 나타내어 설법하며 보살의 몸으로서 지도할 이에게는 보살의 모습을 나타내어 설법하고 부처님의 모습으로서 지도할 이에게는 부처님의 모습을 나타내어 설법하나니 이와 같이 가지가지 지도할 바를 따라 그 모습을 나타내고 별도로서 지도할 이에게는 별도를 나타내어 보이느니라. 하다가 변보살마사리에 성취한 큰 신통력과 지혜의 힘은 이와 같으니라. 그때에 화덕보살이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이 묘음보살은 깊이 선근을 심었습니다. 이 보살은 어떤 삼매에 머물렀기에 능히 이와 같은 변화를 나타내어 중생을 제도하여 해탈시킵니까? 부처님께서 화덕보살에게 말씀하셨다.
선남자야, 그 삼매의 이름은 현일체색신으로 묘음보살은 이 삼매 중에 머물러 등에 한량없는 중생을 이익되게 하느니라. 이 묘음보살품을 설하실 때 묘음보살과 같이 왔던 팔만 사천인이 다현일체색신 삼매를 얻었고 또한 이 사바세계 한량없는 보살들도 모두의 삼매와 다라니를 얻었다. 이때 묘음보살 마사리 석가모니불과 사부불탑에 공양을 바치고 본국으로 다시 돌아갈 때 그가 지나는 여러 국토는 여섯 가지로 진동하였고 보배 연꽃이 피우던 내기여 백천만억 갖가지 기약이 울렸다. 본국에 이르러서는 팔만 사천의 보살에 둘러싸여 그들과 함께 정화수왕집을 계신 대로 나아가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제가 사바세계에 가서 중생을 이익되게 하고 석가모니불과 다부불탑을 친견하였으며 또 예배하고 공양함을 바쳤으며 문수사리 법왕자보살 약왕보살 특근청진역보살 용시보살 등을 만나 뵈었으며 또 이 팔만 사천 보살들로 하여금 모두 현일체색신삼매를 얻게 하였습니다. 이묘음보살의 대왕품을 설할 때에 사만 이천 천자들이 구생법인을 얻었고 화덕보살은 법화삼매를 얻었다. 복월진언 옴후루후루 사야묵게 사바하 옴후루후루 사야묵게 오무로로사야 목계사바 제법종불래 성자정멸상 불자행도의 대세 득작불 고일신 김영정내.